Hola, 안녕하세요. Hola 민기 민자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제주도를 갑니다. 어, 어제 급하게 표를 끊었는데 이렇게 극피처럼 움직이는 건 또 오랜만이긴 한데 어, 드론도 찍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일 바쁘기 전에 한번 힐링 좀 하려고 제주도 티켓을 끊었습니다. 저는 이제 김해국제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바이.
이번 영상은 크고 작은 소음 때문에 나레이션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나의 다리가 되어줄 우리 렌트카를 수령하러 왔습니다. 먼저 제가 좋아하는 골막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골막국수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고기국수 맛집입니다. 저는 이곳에 오기 위해서 제주도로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맛집입니다. 골막국수는 현지인들이 더 많이 찾는 맛집입니다. 진한 육수에 고춧가루를 팍팍 넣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이제 저는 금능해수욕장에 가서 어, <clears throat> 드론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면 안 되는데. 이제 숙소 가서 체크인하고 어, 숙성도 서귀포 중문점을 가보려고 합니다. 싫어 그냥. 천안아산역부터 해가지고.
평택역. 아, 근처에 있어. 인천은 좋아하는 거.
유명한 사람도 많이. 어우, 황정음도 왔네. 이대호, 이근호. 오늘은 어, 성산일출봉 쪽으로 가서 드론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가기 전에 저 갈치구이 맞지? 거기 한번 가보려 합니다. 여기서 한 이십 분이면 가더라고요. 서귀포에 있는 색달 통갈치에 와봤습니다. 샐러드도 나오고 전도 나오고 어, 요거 보쌈도 나오네. 요거는 우럭구이인 것 같고 게장도 나오고 뭐 많이 나오네 여기. 갈치 길이가 그야 으리으리합니다. 자리가 모자라네. 와, 갑자기 비가 와버리네. 일단 숙소 가가지고 옷 좀 다시 갈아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와, 겁나 맑은데? 이, 이, 겁나 맑은데? 이 바람이 겁나 부네. 이거는 드론 띄우기는 상당히 안 좋죠. 성산일출봉 가기 전에 저, 저 제주 월드컵 경기장 한번 찍어보려고 하려고 합니다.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주 유나이티드가 홈구장으로 쓰고 있는 곳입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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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어도 되는 거가 이거? 아니 보면 실제로도 진짜 이뻐요. 이렇게 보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드론이 지 맘대로 움직여요. 안 그래도 기체가 가벼운데 안돼 안돼. 돌아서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와, 바람이 미쳤다 미쳤어. 와, 드론도 날아갈 정도니까 안 그래도 가벼운데. 와, 저는 성산일출봉의 카페를 갑니다. 빨리 가자. 어, 한 시간 걸린다. 주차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다섯 대 정도만 딱 댈 수 있고요. 화장실은 이렇게 밖에 이렇게 있고, 바깥에서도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야자수. 이게 초콜릿. 커피 맛은 괜찮았어요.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제가 먹은 거는 시그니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성산일출봉 이렇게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성산일출봉. 다시 알아보니까 성산일출봉은 여기서 자체에서 못 띄우게 한다네. 이게 많이 띄우다가 추락해서 관광객들 맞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광치해변에서 많이 띄운다 하더라고요. 일단은 제주도 자체를 계획적으로 온 게 아니고 즉흥적으로 왔으니까 뭐 드론을 많이 못 찍는다 해도 그렇게 아쉽다는 생각은 별로 안 하려고 지금 마음 먹었습니다. 지금 바람도 초속 뭐 한 십이 미터, 십삼 미터 이렇게 불, 불기도 하고 갑니다. 지금 건진 게 지금 저거밖에 없네. 협재해수욕장하고 저기밖에 없네. 혹시 모르니까 또 광치기 해변 쪽엔 또 바람이 많이 안 불 수도 있잖아. 그래서 광치기 해변을 한번 가보려 합니다. 광치기 해변. 아니 뭐 차에서 뭐 탱크 소리나? 우우우우 거려. 우우. 제주도는 많이 와봤어요. 많이 와봐가지고 막, 아, 여기 꼭 가야 돼, 저기 꼭 가야 돼, 그런 건 이제 별 미련은 없는데, 그 뭔가 모르게 일 년에 한두 번씩 제주도만의 그 제주도 뽐, 뽐뿌 이런 게 있잖아. 일단 차문 열, 열어보고 판단하자. 안 된다. 안 된다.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이륙, 이륙 허가 안 떼준다 이거. 디제이아이에서 이거, 이거 이륙 허가 안 떼준다. 어이구, 어이구. 나 진짜 손 안 댔어. 진짜 거짓말 치고. 미쳤다. 바람 봐봐. 봐봐. 진짜 바람. <laughs> 아, 집 앞에 도착했다. 약속 시간 한 삼십 분 남았는데 차에서 좀 자고 있어야겠다. 아, 너무 빨리 왔네.
뭐야? 어, 설마.
뭐 뭐야, 유튜버지.
아, 진짜로?
야, 거기 이름 뭐라고?
여기 해 뜨는 집. 잘 지냈지?
나?
응.
난 똑같지 뭐. 제가 군대 생활했을 때 개짬찌였던 제주도민 <laughs> 한 육 개월 차이 났던 후배입니다. 원래 쳐다도 못 보는 군번인데 계속 쳐다보더라고.
언제적 군대 얘기야?
야, 해 뜨는 집 돼 있으니까 되게 뭔가 그런 것 같다. 막 아구찜 집 같고 그렇다.
아니야. 진짜 괜찮아.
감사합니다. 니 단골 맞나?
아?
단골 맞나?
어.
근데 뭔가 좀 단골만의 그런 게 없네. 인사를 한다든지.
아니, 그러면은 그게 필요해?
당연하지. 단골 하면 나 어서오세요. 어, 오셨어요. 라고 하니 바, 바로 뭐라 해. 복수했구나. 너 왜 니에 참이슬 먹어? 니 한라산 안 먹어?
아, 한라산 누가 먹는데? 한라산 누가 먹냐고. 그치? 일부러 서울말 쓰는 것 같아. 서울말 쓰는 것 같아.
아니 원래
그런 느낌. 응.
경상도면은
응.
좀 억양이 세잖아.
어, 어.
그리고 막 이모 소주 한잔 주세요 이거랑 이모 냉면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한 거랑 뭔가 좀 어감이 다르잖아.
그치, 어감이 다르긴 해.
이거 내가 제주도니까 경상도 사람처럼 안 보이려고 그런 것도 있지.
왜? 보이면 어때서?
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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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어, 뭐 내일은 비 오니까 그냥 집에 가지고 집에 가서 전구, 전구지나 찌지 먹자.
그,
전구지 찌짐이나 찌지 먹자.
나 정구지 알아, 알아, 알고 있었거든? 정구지가 전 아니야? 아, 아 뭐였지?
땡. 비슷해. 부추.
어, 맞아.
비 오는데 뭐 전구지 전이나 찌, 찌지 먹자. 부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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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할 때 뭐라는 게 보통 단골이잖아.
응,
그러면 이 손님이 어떤 걸 이제 주로 좋아하는지 알잖아.
응.
난 단골집 가면은 소고기집도 그래. 이런 거 있잖아. 그냥 냉면 그릇에서 세팅을 해주셔.
우리는 그 어디를 가도 그런 점은 없어.
우리는 딱 우리 딱 내 얼굴 딱 보잖아. 그냥 전화 딱 해놓으면은 이 냉면 그릇에 바로 주셔.
그럼 진짜 주인장이 착한 거지. 센스가 있는 거지.
센스, 센스지. 손님 관리를 하실 줄 아는 거지. 근데 니는 달라진 게 없다. 이 얼굴도 별로 안 늙는다.
나? 아니 지금 살쪘어 형. 나 이십 킬로그램 쪘어.
니 지금 몇, 니 몇 살이지?
이십 킬로그램. 스물다섯, 스물여섯.
와, 니 스물여섯이라고? 니 몇 년생이야?
구십구 년생.
아니, 구구야?
응. 일 박 이 일 같은 거 프로 찍으면 카메라 쪽에 이렇게 돼 있잖아. 음, 우와. 음. 나 먹었어.
아니, 인터뷰 한번 해야지.
아니 뭔 인터뷰야.
자, 일, 일로 오세요.
됐어.
갈라고. 잘 가. 저는 이제 후임 태워주고 이제 숙소 가서 내일 낚시도 가야 되고 하니까 대충 내일의 계획을 좀 짜고 좋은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옛날 군대 생각도 많이 나, 나서 군대 얘기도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숙소 도착 후 도착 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